언니 발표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여린의 우리 여성 리더스 네트워크 아줌마들이 사주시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10번이지? 그래서 저녁에 장보러 나왔습니다. 왜? 저쪽 비싸서 메트로로 왔습니다. <laughs> 시키고 결에는 자스민 티를 시켰는데 너무 세수대야 만큼 줄고 어떻게 다 먹지? 키니 피그물 먹어. 아 귀여워. 마리안 지금 네 지금 사람 되고. 구석에 이렇게 쉴수 있는 곳이 나타나니까 온타리오 뮤지엄이 생각나요. 에이지오 토론토에 있죠. 몬트리올에 오는 분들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어요. 파이나르트 뮤지엄 여긴 4층입니다. 1 5 0 0년대 음. 시작이 됐을 때 르네상스라는 의미 자체가 이제 그 문화의 와. 부흥 뭐 이런 건데 새로운 것의 부흥인데 그때 막 이집트 상형문자처럼 2D처럼 그림을 그리다가 지오토 연런 사람들이 원근법, 피아르스크로퍼스펙티브 발명을 하면서 이렇게 지금 같이 멋진 그림을 발명을 어, 할수 있었는데. 와 축구 끝나고 집에 돌아가고 있는데 자카르띠에 다리에서 지금 불꽃놀이를 하고 있어요. 와. 영화관에 왔습니다. 라이온킹 봅니다. 많이 올라가네. 팝콘 살 거야? In you. Simba, you have forgotten me. No. How could I? You have forgotten who you are and so forgotten me. You are more than what you have become. You must take your place in the circle of life. How can I go back? I'm not who I used to be. Remember. 신발 사러 왔는데, 신발 종류 정말 많아요. 오늘 두달 동안 임보 했었던 고양이가 입양 가는 날이라 입양해 주시는 아주머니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고양이 베드룸이 제대로 되어 있네 <목소리> 우와, 고양이 핏 우리 윌로 여기서 행복하겠다 몬트리올에 오면은 누구나 와야 되는 한 코스처럼 이 예, 몬트리올 베이글집이 있는데요. 어제 왔다가 너무 살 알만해서 허탐 쳐서 다시 왔습니다. 몬트리올 베이 <봬거 Energie>? <봬 replic Andrew> <charms> What do you want me to do? Dress and drag and do the hula? If you're hungry for a hunk of fat and juicy meat, eat my buddy Pumbaa here because he has a treat. Coming down and dine, I know Stacy's swine All you have to do is get in line. Ah, you bacon! Yup, yup, yup. For oh, some bacon! Yup, yup, yup. He's a big pig. Yup, yup. You can be a big pig too. <laughs> <laughs>